샬롬 아동부 친구들, 이번 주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곧 예배가 시작되오니 예배 전 바른 마음가짐으로 먼저 주님께 기도함으로 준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출석 확인을 위하여 유튜브 댓글창에다가 몇 학년 정은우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찬양함으로 나아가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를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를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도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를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배를 위하여 무릎 꿇고 찬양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우리 눈 감고 한번 다 찬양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아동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무더운 더위 가운데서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다 같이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맥추감사 주일이 무슨 날인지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알려주자면, 맥추감사절의 맥은 보리맥이란 한자를 써서 보리를 거두는 것에 대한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첫 수확에 감사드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근데 지금은 농부분들을 빼면은 우리는 농사를 짓지 않잖아요. 옛날에는 대부분 농사를 지었으니 그 수확에 대한 감사를 드리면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는 이 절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 반년 동안 지켜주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나에게 행하신 것에 감사드리는 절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그냥 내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나에게 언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런 일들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베풀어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감사 기도입니다. 오늘의 중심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1절인데 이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어요. 그러자 예전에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을 고치는 기적을 보고 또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고 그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성인 남자들만 세어봐도 5,000명이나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숫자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때가 점심때였나 봐요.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것을 보고 제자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들을 먹일 만한 떡을 어디서 살 수 있겠느냐? 이렇게 빌립에게 말했는데 빌립이 예수님, 우리가 가진 200데나리온으로 살 수 있는 떡으로는 한 사람마다 조금씩 나누어 준다고 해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하실 일을 미리 다 알고 계시면서 빌립의 마음을 보시려고 물어보신 것이에요. 그때였어요. 어떤 작은 어린아이 한 명이, 우리 아동 친구들 같은 아이 한 명이 예수님 앞에 나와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 제 도시락이 있어요. 아이와 함께 온 제자 안드레가 말했어요. 예수님, 이 아이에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지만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안드레의 말은 사람들이 우리의 생각으로 생각하기에는 정말 당연한 것이었어요. 어떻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그것을 주어라. 떡과 물고기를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먹을 것을 주셔서 또 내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기도를 하나님께서 이미 들어주심에 감사하며 감사 기도를 하신 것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 제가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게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것이 아닌 하나님께 감사 기도만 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기도를 배웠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기도가 이루어져서 감사한 것이 아닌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고 기도했어요. 기도가 이루어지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은 감사 기도밖에 할 것이 없는 것이에요. 이것은 예수님이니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마음속으로 완전히 믿고 그 믿음으로 감사하며 기도하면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응답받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믿음으로 하는 감사는 이루어지는 것을 잘 기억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하실지 궁금해서 멀뚱멀뚱 보고 있었어요. 감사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를 주시며 말했습니다. 이제 이 떡과 물고기를 원하는 대로 나눠주도록 하라. 제자들은 모두 깜짝 놀라고 당황했을 것이에요. 그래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 사람들에게 나눠줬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한 명 한 명 이렇게 나눠주다 보니 모든 사람들이 배가 터지게 배불리 먹게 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먹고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남은 떡과 물고기를 모으며 외쳤어요. 예수님! 남은 음식을 거두니 12강줄이나 됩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놀라며 말했어요. 이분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시다. 우리를 구원해줄 왕이 되실 분이야. 라며 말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듣고 익숙한, 잘 알고 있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우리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시니라. 네, 아멘. 여러분과 같이 어린아이를 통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생생하게 경험했어요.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지 함께 나눠볼까요? 첫째로 예수님 앞에 나와 나의 것을 드렸어요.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이 배가 고파질 때 주변을 둘러봤지만 먹을 것도 없고 먹을 것을 살 돈도 없었어요. 그때 어른들은 모두 다 가만히 있었지만 한 어린아이가 자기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분명 어른들 중에서도 자신이 먹을 도시락을 싸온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에요. 근데 어린 아이 혼자서만 예수님께 자기 도시락을 드렸어요. 그 아이는 혼자 도시락을 먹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있었지만 도시락을 준 이 작은 섬김이 큰 기적의 발판이 된 것이에요. 그 아이의 작은 섬김이 없었으면 모병이의 기적도 없었던 것이에요. 자신의 것을 드리는 것, 돈이나 시간이 됐든 이렇게 자신의 것을 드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는 고민하지 않고 드렸어요. 자신이 받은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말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린 것이에요. 내가 받은 생명, 내 가족, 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하나님께 드린 것이 당연하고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셨어요. 어린아이가 드린 것으로 예수님께서 진짜 조금씩 입만 축이는 정도로, 맛만 볼 정도로 주시는 것이 아닌 배가 터질 정도로, 더 이상 배불러 못 먹을 정도로 먹이셨어요. 원하는 만큼 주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받으신 것보다 주시는 것이 더 많으신 분이에요. 그러니 예수님께 드릴 때 아까워하는 것이 아닌 더 채워주시는 것을 믿고 기쁨으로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몸의 배부름만 주시는 분이 아닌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주세요. 이 은혜는 우리 배부름을 채우시는 은혜보다 훨씬 더 큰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는 반년 동안 예수님께 엄청 많은 복을 받았음에도 나는 받은 복이 없는데요.
기억이 나질 않아요. 이러면서 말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 오늘 아침에 눈을 뜬 것도 점심에 배불리 밥을 먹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스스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하루도 살 수 없음을 기억하고 남은 반년 동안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수님의 기도처럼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감사 기도를 드려 기도가 나의 삶에 이루어져 삶에 더 축복이 오는 그런 예수님께 항상 감사 기도를 드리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우리 아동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문제를 풀어볼까요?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의 배가 고파질 때쯤에 일어난 상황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1번 모두가 먹을 수 있는 양식이 매우 부족했어요. 2번 200데나리온으로 양식을 사기에 부족했어요. 3번 어린아이가 자기의 도시락을 가지고 나왔어요. 4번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네, 정답은 4번이죠. 다음 중 한 작은 어린아이가 예수님 앞으로 나와 드린 도시락으로 고른 것은 무엇인가요? 1번 치즈네요. 2번 포도랑 과일들이네요. 3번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4번 김밥. 네, 정답은 3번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죠. 다음 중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풍성하게 먹고 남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1번 남은 것은 전부 모아서 쓰레기통에 버려라. 2번 왜 남기느냐? 괜히 너희에게 주었구나. 3번 남는 것이 없도록 무조건 다 먹도록 하라. 4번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네, 정답은 4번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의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우리가 말씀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아시고 하신 기도는 감사 기도밖에 없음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예수님께 감사 기도를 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고 반년 동안 지켜주신 것을 감사하며 남은 반년 동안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